모처럼 만에 해운대 부산 해수욕장에 들렸습니다. 몇 년 만에 왔지만 많이 바뀐 것은 바로 앞쪽에 엘씨티 아파트와 엘씨티 레지던스를 비롯한 밑에 쪽으로 어마어마한 호텔과 그리고 생활형 숙박시설, 아파트 이런 모습들이 줄비하게 꽉 찬, 오래전 제가 아, 이 해운대는 결국 이런 모양의 모습이 될 것이다. 소위 말하는 시애틀의 바닷가 앞에 멋지게 만들어진 시애틀 한 바다 앞의 모습을 보는 듯한 그런 생각이 듭니다. 하, 역시 해운대 해수욕장 안에는 외국인도 많고요. 한국인들도 지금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큰 성수기는 아니어도 사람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장마철에 제가 와서 그런지 굉장히 바다 앞은 눅눅하고요. 습해서 아, 컨디션은 썩 백 퍼센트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기에는 조금 거짓이 섞여서는 안 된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 뭐니 뭐니 해도 해운대의 관건은 부동산이죠. 너무너무 많은, 칠 년 전에 여러분들에게 블로그로 말씀을 드렸던 적이 있고요. 그리고 사 년 전에 방송을 티비조선에서 할 적에도 해운대에 대해서 저평가 되어 있는 것에 대한 이야기를 보내드렸던 적이 있습니다. 값이 굉장히 잘 안정돼 있다.
안정화되어 있죠. 예, 예.
그리고 여기 투자해도 돼요. 예? 기존의 집도 많이 안 올라 있기 때문에 그냥 사면 됩니다.
네.
굉장히 싸게 잘 사면 괜찮다, 해운대는. 해운대 앞 저평가가 왜 였을까라는 것을 몰랐던 부산 사람들이 폭발적으로 제 프로그램을 보고 반응을 했고요. 그 외에 바로 서울에 돈이 많은 투기 투자자들이 이곳에 투자를 시작을 했습니다. 거기에 엘씨티라는 인터내셔널적인 그런 광고와 함께 홍콩과 싱가포르, 말레이시아의 큰 회사들이 이곳에 많이 콘도를 투자를 하면서 입소문이 나기 시작하면서 굉장히 많은 사랑을 받았던 사 년이었죠. 현재는 어떨까요? 조용합니다. 하지만 내가 만났던 이곳에 부동산하고 계신 분 외에도 저희 멤버 회원 여러분들 부동산 가지고 계시고 또 부동산의 도도도사라고 할 수 있는 여러분들의 이야기를 들었을 적에는 매우 시장이 지금 안 좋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시장이 안 좋다라는 말은 어디까지를 생각해야 될까, 그런 것을 한번 어, 생각해 봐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부산에 오면 저는 이곳이 이렇게 바뀌기 전에 상당히 오래전에 해운대를 높이 평가를 했고요. 그것이 십 년, 십이, 삼 년 전 얘기입니다. 어린 나이에 공연으로 왔을 적에는 해운대라기보다는 광복동이라는 곳에 많이 가서 자갈치 시장에서 음식도 먹고 그랬던 여러 생각이 나기도 했지만, 바로 부동산의 가치는 바다와 그리고 인프라 조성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미리 미래를 내다봤던 저로서는 해운대에 대한 프로그램 이사야사라는 프로에서 했을 때의 가치가 거의 오십오 평에서 육십 평이 구억 선이었습니다. 지금은 이십억이 넘는, 또는 가장 핫했을 때는 이십오억, 이십육억 선까지 올라갔던 그 핫했던 시절을 생각했을 때의 지금의 평가로는 십팔억, 십구억까지 내려가 있는 그런 상황을 여러분 맞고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또 부산에 계신 분들은 제 프로그램을 보면서 왜 해운대만 평가를 하느냐, 다른 곳도 멋진 곳이 정말 많다. 저는 아무래도 인터내셔널적인 곳에 돌아다니며 살고 있는 투자자로서의 평가를 해드리는 것이고요. 해운대 앞쪽에 있는 W라는 곳도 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상당히 목 놓아서 투자를 하고 싶어 했던 광안리의 삼익 아파트를 비롯한 재건축 아파트들의 평가는 저는 당시에도 그랬고요. 크게 평가를 놓진 않았습니다. 당시에 값이 굉장히 좋았죠. 한 사억 정도였지만 저는 그곳에 새로운 재건축이 돼서 들어온다 하더라도 아파트 분양 평수들이 열여섯 평, 열여덟 평 너무 적은 평수가 많기 때문에 이곳 새롭게 만들어진 해운대의 큰 평수의 부촌으로 형성하기는 어렵다고 판단을 했기 때문입니다. 회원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니까요, 적은 평수들 때문에 큰 수익을 남기기는 어렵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역시 우리나라 분들은 아파트를 사거나 부동산을 사게 되면 높은 수익을 챙기기 위한 목적이 제일이구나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어쨌든 부산의 부동산 상당히 핫했고요. 몇 년 동안 내려오지 않고 뜨거웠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삼십오억, 사십억이 법안 비슷하게 오십 평이 넘는 그런 아파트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랬던 이 바닷가 앞에 아파트들, 지금의 평가는 삼십 퍼센트 떨어져 있고요. 외곽 쪽은 이제 제자리 순으로 가는 모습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언젠가 이사야사에서 마린시티의 펜트하우스를 제가 딜을 치는 장면이 생각이 납니다. 한번 올려주시죠.
분양, 분양가가 십사억 정도 하시더라고요.
정도? 예.
예.
와.
뭐 한 일, 이억 정도 더 주시고.
음.
일, 이억 정도가 아니고 두 배 주고 샀어요. 두 배 주고 샀어요. 두 배 주고 샀어요.
왜, 왜 그러셨어요?
저는 이런 집을 못 봤거든요. 평생 살 건데 뭐. 뭐.
평생 살 집은 부동산에 없더라고요. 사장님과 통화를 했습니다. 아침에 오십 그리고 땡으로 <laughs> 말씀드리겠습니다. 당시에 나왔던 값보다 십억 이상을 더 받으시고 잘 팔고 원하셨던 사업을 하고 계신 그런 이야기를 듣고 제가 박수를 쳤습니다. 축하드리고요. 뭐든지 부동산은 그렇게 시기를 잘 만나고 잘 팔고 그리고 많은 돈을 수익을 챙길 수 있으면 너무 좋겠죠. 한때 잠깐이었지만 사 년, 오 년 정말 좋은 부동산 가치를 보여줬던 부산, 그리고 이곳 해운대 외에 어라운드 돌면서 한 바퀴를 보았을 때 에, 앞으로의 가치 상승 더 이상의 없을 것으로 보고 있고요. 너무 많은 아파트가 만들어졌습니다. 그것은 이제 공급 대비 수요가 받아줄 것인가인데, 과연 이 부산에 삼십억, 사십억, 오십억 신고가를 치르는 그런 부동산이, 그런 부동산을 사줄 부산 사람보다는 다른 지역, 특히 서울이겠죠. 그런 분들이 와줘야 하지 않을까. 그러기 전에는 이제 부산의 부동산, 신문에 나는 것만 부산 분들 와 소리를 지르시는 그런 분들 많으신데요. 그 뒤에 배경을 들여다보면 또 어떤 내용인지 알 수 없는 것들이 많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또 한 가지는 너무너무 핫할 때 말씀을 들어보니까 가치가 오십억도 안 되는 것을 칠십억에 사들인 그런 기업하는 기업가들도 있었다. 오직 바로 바다 하나만, 바다 하나만 view를 보고 전망을 보고 서로 경쟁을 하는 오십억도 안 되는 집을 경쟁자 네 명이 붙어서 더 프리미엄, 피를 주고 칠십억까지 주는 모습을 보았다. 말도 안 된다라는 이야기를 듣기도 했습니다. 그만큼 부동산이 정말 시기적으로 모든 사람들이 함께 난리가 나고요. 좋아할 때 보면은 미친 듯이, 혹시 세상에 미쳐 돌아가는 듯이 그렇게 가치가 없는 것도 올라가는 경우를 볼 수 있었습니다. 바다 반대편에 섰습니다. 멋지죠? 정말 높은, 말도 안 되는 팔십 층 이상의 건물들을 엘시티라는 것이 중점적인데 누가 봐도 전망은 정말 멋있었습니다. 하지만 위험한 생각이 많이 들었고요. 사람은 세상에 꼭 지켜야 할 것들을 거스르게 되면 큰 일이 닥칠 수도 있다. 그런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역시 시기를 잘 만나서 부동산을 크게 대금을 받고 파는 사람들이 저는 용잡았다. 운을 잘 타고 나서 정말 일생에 한 번 수십억을 한 방에 불로소득을 잡을 수 있는 그런 행운을 잡았다. 그런 사람들이 얼마나 있을까 하지만 그분들 부럽습니다. <laughs> 일 안 하고 한 방에 사십억, 오십억을 벌 수 있다면 갑자기 가수 장윤정 씨 노래에서도 돈을 잘 버는데 육십억짜리를 백이십억에 파는 그런 내용을 들으면서 운이라는 게 대박, 한 방에 운명적인 운을 만난 사람들이 있구나 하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자, 오늘 해운대에서의 저의 명석한 여러분들의 미래와 예측 좀 보내드렸고요. 앞으로 부산의 기대를, 기대치를 가지고 오직 정면의 바다, 그리고 보이는 인프라 조성과 많은 높은 건물 속에 큰 돈을 질른 사람들, 돈이 너무 많아서 후회 없는 그런 판단을 하셨다면 모르지만 저희처럼 팔십억, 구십억을 주고 그것에 투자하기는 너무 힘든 저희로서는 난 듣는 것으로 속의 내막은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과연 그럴까라는 의문점도 가져보면서 지금 현재 부동산 앞으로 큰 폭의 더 많은 하락이 있을 거라. 이천이십사 년 이제 신생아 특례 보금자리가 끝난 후에 거의 작년 팔십 조 그리고 올 대출 거의 사십 조 중에 이십팔 조가 나갔고요. 그것이 끝나고 나면 하반기 추운 겨울에는 엄청 어려운 부동산의 시기가 올 것이다. 한번 또 말씀드릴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해운대, 해운대 해수욕장에서 오늘 부산의 가장 핵심인 이곳의 내용을 보내드렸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